다른 구간은 모르겠지만 브론즈, 실버는 나만 잘해도 올라갈 수 있다. 이거 내가 증명했다. 롤팬더 책이라.
원래 케인은 이거 안 먹, 그 뭐야, leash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빨리 먹고 빨리 갈라고. 자, 여기서 2를 찍으세요. Q 찍지 마시고요. 아니, W 찍지 마시고요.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2를 써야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지름길로 이제 칼날부리 먹어버릴 수 있잖아. 허허, 이거 뭐야? 말파이트한테 솔킬을 따이는 머저리 새끼가 있다. 진짜 있구나. 아이고, 사일러스로 말파이트한테 죽기 힘든데 죽었네. 일단은 mid top이 개인 기량은 훨씬 족밥들인 걸로 지금 판결이 됐죠.
적을
2로 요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여기서 일로 가. 아, 오케이. 와, 아, 이런. 집에 가고.
승부다. 아군이
아이고, 저럴 줄 알았어.
태어났다. 구원자는 오직 나뿐.
가자. 요거는 바로 돌거북 안 먹고 가가지고 여기서 느려짐 딱 만들어 준 다음에 사일러스가 2로 딱 가서 스택 하고 이거 잡았죠? 잡았죠? 끝까지 간다 이성균. 이런 식으로. 아, 너무 아깝다. 그래도 스택 많이 쌓았다. 아, 이거 근데 잡았어야 스택 진짜 많이 쌓이는데.
깊숙이 꽂힌
아, 아깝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스택 들어오잖아. 어시까지 들어오잖아. 개꿀딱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괜찮아. 죽어도 돼. 자, 여기로 딱 가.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로 가. 이 딱 켜. 잭키도 파리 이렇게 해. 풀 뺐네? <laughs> 멍청한 새끼. 그러면 죽이는 거지 뭐. 그렇지. 이런 식으로. 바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하고 하면서 CS 다 처먹어. 이런 식으로 딱 이제 모르고 친척, 모르고 친척 하면서 CS 하나씩 먹으면 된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회식 중인데 인사만 드립니다. 아, 해리야 회식 중이야. 아, 회식 중인데도 잠깐 들어와서 나에게 인사를 해주는 너는 진짜 복받을 인간. 자, 무조건 다르킨 판이야. 무조건 다르킨이야. 이건 다르킨 안 가면 바보지. 이게 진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다르킨 가가지고 잭 더 빠레 하는 느낌으로 가보자.
라스트가 대체 무슨 뜻인데?
자, 이제 핑와를 샀잖아. 자, 핑와를 어디다 박냐. 자, 여기로 딱 간 다음에 이제 와드 작업을 싹 해주는 거지 뭐. 자, 여기 칼날부리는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자, 여기다가 와드 하나 박아주고, 여기다 와드 하나 박아주고.
시야가 펼쳐지리라.
한번 싸워봐. 아, 야, 너 왜 이렇게 쳐맞아?
계획이다.
너 다리우스 할 줄 아는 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개 못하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기대감.
뭐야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한 대만! 아! 오케이, 바로 이런 개이득이죠. 이런 개이득이죠. 이걸 이렇게 들어와서 던져줘? 이야, 저거는 완전 근데 킬각을 진짜 지리게 맞긴 했다. 이걸 킬각을 봐?
균형을 무너뜨려
이 자식이 좀 할 줄 아는 놈이구만, 아칼리. 근데 이걸 나한테 제압을 줘? 형, 완전 나 롤팬더인지 모르는 거야. 롤팬더인지 알았으면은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안 줬지. 요건 다이브 한번 깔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한번 깔만하죠. 이건 다이브 깔아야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서 궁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W 딱 해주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평타 딱 쳐주고, 여기서 이렇게 Q 딱 해준 다음에 미니언 다 쳐먹은 느낌. 정글짜이 정글짜이 야이야호 이런 식으로. 이러면 또 이제 전령은 먹혔겠지만 괜찮아요. 괜찮아, 줘도 돼. 이제 여기서부터 뇌지컬을 쓰면 돼. 어떻게 뇌지컬을 써? 자, 이 신짜오는 지금 플래티넘이란 말이야. 자, 근데 플래티넘 딱 성격상 top은 이기고 있네? 개꿀인데? 오, 그럼 bottom이 좀 힘드네? Bottom 가서 전령 까줘야겠다. 이제 요런 이제 붕딱 같은 마인드를 딱 갖고 있을 거란 말이지. 자, 그러면 이제 집에 갔다가 가는 거지. 형 혈액형이 어떻게 되나요? 나 O형이야. 브론즈 드래깅 귀가 솔깃한 컨텐츠. 맞지 맞지. 나무위키에 올려도 돼요? 저번에 키 177에 122kg 맞죠? 뒤질래? 나 키가 일단 진짜 거짓말 1도 안 하고 내가 어제 건강검진 받는다 했지. 건강검진 이번에 갔는데 178.9가 딱 나와버렸고 몸무게가 75kg가 딱 나와버렸어. 아, 요즘에 다이어트 지리게 해가지고 잭도 빠레했지. 자, 이거 오빠 갈게. 우리 케인 오빠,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이 오빠 가가지고 그냥 다 죽여줄게. 가자, 가자. 자, 가, 가, 가. 가브리살, 가브리살. 여기서 이렇게 딱 해서 W 딱 해주고, 자, 여기서 궁 딱 들어가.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딱 선열해 준 다음에 평타 치고, 아, 평타 치고, 너가 이길 것 같아, 내가 이길 것 같아. 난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넌 너가 이길 것 같아. 여기서 공중부양, 여기서 부양가족, 이런 식으로 바로 정글차이 정글차이 야이야. 너가 나를 이길 수 오냐. 너가 아무리 킬을 먹어도 나는 다르킨이기 때문에 이제 나를 이길 수가 없지.
포탑을
자, 그럼 여기서 이 상황 어떻게 E를 딱 켜. 그 다음에 칼라브리 가는 거야. 칼라브리 딱 먹어. 자, 그래 아칼리가 안 보이잖아. 그럼 완전 벌벌벌 무섭잖아 지금. 아칼리가 지금 나 만나면은 난 죽을 거야. 하지만 난 안 죽죠. 왜요?
딱 케인이니까. 이가 있잖아. 거의 그냥 이 편한 세상처럼. 응? 이거까지 먹어. W 아껴야 돼. 혹시 어디서 어떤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지 몰라. 이 케인은 이 W가 유일한 공중부양 CC이기 때문에 이거를 조심해야 돼. 오오오 이 편한 세상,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 딱 가주는 거죠. 좋아요. 아, 우리 다리우스 개처 벌리고 있어. 영사용이었어. 완전 카지노의 영사 같아. 아, 이게 또 죽었어. 아이고 미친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유 씨. 자, 이런 라인은 그냥 버려야 됩니다. 이 새끼 진짜 실버네. 실버, 아, 실버 1인데 이거 만나가지고 MMR 높은 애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자, 여기서 평타 딱 치고, 자, 이제 밑에 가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E 딱 키고, 여기서 어케바리, 잭더바리, 딱 이거, 까가, 아하, 요런 식으로 딱, 오케이. 개꿀이에요. 자, 그럼 여기 가는 거죠. 자, 다이브 까게요? 어깨바리, 좋아요. 느낌이 있어요. 여기서 W 하지 말고요. 야, 근데 아닌 것 같잖아. 그지? 좀 아닌 것 같잖아? 근데 몰라. 그냥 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았어.
도저히 막을 수
아닌 것 같았어. 아, 야, 내가 얘네들 말을 왜 들었지? 아, 내가 너의 말을 왜 들었을까? 진짜 내 자신이 엿같다.
제압되었습니다.
하하. 아, 진짜 내 자신이 진짜 엿같아. 하하하하. 그렇지. 이거는 잡아야지. 이건 궁 빼야지. 그렇지. 이 딱 켜야지. 자, 여기서 요런 식으로 딱 하면서, 여기서 이열 산스 딱 하면서, W 딱 띄우면서, 여기서 평타 치면서, Q 하면서, 여러 째까빠리 하면서, 나 졸라 아프지. 졸라 안 달지, 나. <laughs> 무섭지. 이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여기서 요거 딱 먹어주고 W! 이런 식으로 하고, 아우, 개이 자식. 그냥 중국인 새끼, 탈모 새끼, 바로 죽여버려. 정글차이, 정글차이, 야이야호. 형님 8년 구독자인데 듀오 가능한가요? 8년? 내가 유튜브 시작한 지 1년 됐는데 어떻게 8년 구독자죠? 너는 약간 에코구나. 시간을 거꾸로 가는구나. 오케이 바리. 멋있는 새끼로쁨. 자, 이런 거는 할만하지. 자, 이런 거 하는 거야, 이런 거. 자, 이런 거 하는 거야, 이제. 여기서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이 새끼 뒤만 보고 있잖아. 이런 식으로 딱, 딱, 딱. 이런 식으로. 요런 걸 하는 거야. 요런 각을 봐야지. 자, 여기서 이제 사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오면 이렇게 딱 씹어. 그 다음에 요로 가, 요로 가. 해갖고 딱 W, 아이! 요런 식으로 살아버리는 거지. 뭐 아칼리는, 와, 존나 케인 개 잘하네. 아, 뭐지? 저 새끼 부캐인가? 약간 요 부캐인가? 아니면 부부인가? 아니면은 마인부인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딱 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아칼리는 지금 kill 9kill 먹어가지고 개신났을 거란 말이야. 이거 무조건 잡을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나는 롤 빤다. 여기서 질 수 없지. 바로 그런 느낌.
그래? 줄까? 줄까? 아, 야, 주지 말자. 야, 이거 하자. 해! 왜 안 해? 자, 어그로 다 끌었다. 진짜 거의 어그로의 신이었다. 자, 여기 어그로 딱, 어그로 그냥 개신, 그냥 개신. 야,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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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그렇지, 그거지. 아울라 스킬이 딱 해준 다음에 W 딱 띄운 다음에 그냥 케인이 그냥 갖고 빨아버리잖아. 그냥 갖고 빨아, 갖고 빨아, 빨아 이런 식으로. 이걸 싸이를 찍네. 이걸 내가 다 했는데 싸이를 찍네. 아, 캐틀 너랑 안 논다. 오케이. 아, 이 자식이 그 게임을 볼 줄을 모르는 새끼. 이거 내가 다 해줬는데 이거 숟가락만 그냥 얹은 건데 인정? 인정. 어? 이 새끼 또 지랄, 또 지랄. 아이, 잘했어.
적을 처치.
자, 갑니다. 말파 아저씨 반갑습니다. 이거 걷다 볼게요. 그럼 내가 뛰어버릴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야호 딱 해주고. 전력 까. 야, 쭉 가. 억제기까지 가. 그냥 억제기 까버릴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케인의 또꼬쇼, 케인의 이제 원맨쇼 들어갑니다. 어떻게? 다이브 깔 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인으로 빨리빨리 게임을 끌리려면 이렇게 이제 전력 딱 까면서 케인이 다이브에 개특화되어 있는 챔프란 말이야. 어? 그러면은 애들이 딱 깝칠 때 죽여버릴 거야. 딱 보여줄게. 전력 계속 가는 거야. 그럼 애들 당황하잖아. 뭐야 뭐야 이제 야 게임 끝난다 막 약간 이런 느낌이 될 거라. 오 나이스. 이런 개꿀이지. 또 가 그냥. 그렇지. 끝났죠 게임? 그냥 이런 느낌이야. 자, 여기서 궁 키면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니네가? 어쩔 건데? 다 뛰어버릴 건데 뭐 어쩔 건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 잡을 거야? 어떡할 거야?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갈 건데 어떡할 건데? 너 어떡하려고? 여기서 또 뛰어버릴 건데 어떡할 건데? 여기서 이렇게 할 건데 어떡할 건데? 이 다시 쓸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잡고 싶어? 여기서 W 또 뛰어올 건데 어떡할 건데? 이런 식으로 또 죽이면 어떡할 건데? <laughs> 저걸 짜이 저걸 짜이야 이야호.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그냥 뭐 가볍게 이겨버리는 거지 뭐. 케인이 그냥 다 해버렸잖아. 킬 관여율 21kill. 그냥 거의 뭐 다 했잖아. Bottom 개 좋았다 요지랄하고 있네. 내가 다 해줬는데. 이거잖아. 정글 차이. 오케이 바리 골드. 골레기입니다. 자, 브론즈에서 다이아 가는 컨텐츠를 한지 일주일도 안 됐다고. 근데 브론즈 실버를 그냥 그 마의 구간, 팀원들이 이렇게 붕딱 같은 구간은도 내가 잘하면 이렇게 금방 올 수 있다. 내가 생배야? 생배 아니야. 어?
생배도 아니고 진짜 브론즈 아이디로 올라간 거야. 그니까 여기서 내가 한마디 할 수 있지. 분명히 내가 롤은 팀운이 아니다. 롤은 팀운도 필요하지만 내가 그 티어 실력이면은 그 티어 실력이 아니면 10판 중에 7판은 이긴다. 내가 지금 증명했어. 내가 지금 승률 80% 골드 왔어. 그러니까 내가 확실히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구간은 모르겠지만 브론즈 실버는 나만 잘해도 올라갈 수 있다. 이거 내가 증명했다. 나한테 댓글로 반박하는 새끼들 다 죽여버려. 그래, 30판에서 골드가, 내가 근데 이게 생배였으면은 30판 안 했지. 한 10판만 해도 금방 아니, 갔지. 근데 진짜 브론즈 아이디로 하니까 30판인 거야. 딱 30판 정도 하니까 골드 가잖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만약에 브론즈 실버 실력이다? 그럼 계속 거기 있는 거야. 그렇네요. 내 실력은 브론즈가 맞구나. 큰 걸 배웠네. 그렇지.